야, 너 원서 어디 쓸 거야? 나 진짜 막막하다.
나 바로 취업하려고.
야, 그래도 대학은 나와야지.
나 돈 많이 벌고 싶은데.
돈 많이 벌려면 대학을 더 나와야 되지 않을까? 대기업 한번 노려보자.
음, 내가 갈 수 있는 학교 중에 대기업 취업 가능한 곳이 있겠냐?
야, 요즘 전문대 장난 아니야.
진짜?
근데 왜 우리 벌써 취업 걱정이냐?
그러게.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대학 진학을 앞둔 고삼 수험생들이라면 다들 비슷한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수험생 여러분들이 딱 원하는 진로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조선이공대학교에 대해 알아볼까요? 자, 여러분, 동문의 힘 참 중요하죠? 오십팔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조선이공대학교는 호남 유일의 공학계열 특성화 전문대학으로 칠만여 명의 동문이 탄탄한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배출된 많은 동문들로 구성된 조선이공대학교의 인적 네트워크가 여러분의 직장 생활에 든든한 힘이 되어줄 거예요. 우리 조선이공대학교는 이천이십 년 교육부 주관 국가재정 지원사업에서 무려 삼관왕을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전문대학 혁신 지원사업, 링크플러스 육성사업 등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고 국고지원도 받으니 우리 학생들에게 돌아가는 혜택이 아주 많을 수밖에 없겠죠. 지금 유턴 입학자가 빠르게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유턴 입학은 타대학을 다니다 유턴해 새로운 대학 신입생으로 다시 입학하는 학생을 말합니다. 대부분 유턴 입학의 목적은 취업인데요. 해마다 많은 수의 학생들이 취업을 위해 우리 조선이공대학교로 유턴 입학을 하고 있어요. 취업을 위해 조선이공대학교를 찾는 학생들이 많듯 실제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광주형 일자리 광주 글로벌 모터스에도 일 차에만 칠십삼 명이 취업하는 기염을 토하며 전국 최다 합격을 이뤄냈답니다. 물론 대학 취업률도 중요하지만 우리 대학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취업의 질인데요. 앞서 말한 광주 글로벌 모터스 말고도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 년 대기업 공공기관 취업자 천이백이십팔 명, 엘지화학에만 백사 명 취업을 달성하는 등 탄탄한 취업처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조선이공대학의 강점 무엇이 있을까요? 조선이공대학교에서는 조선대학교 내 열다섯 개 학과로 무시험 연계 편입이 가능한데요. 별다른 시험 없이 학과 추천만으로도 가능하니 관심 있는 학생들이라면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좋겠죠?
신입생 전원 입학금 장학금을 주는 학교, 바로 조선이공대학교입니다. 수시 합격자 전원은 입학금 장학금을 비롯해 조이 드림 장학금까지 받을 수 있으니 우리 수험생분들의 경제적 부담이 확 덜어지겠죠? 조선이공대학교만의 독창적인 학생관리 프로그램과 취업 역량 개발 프로그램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입학부터 졸업까지 여러분들이 사회에 진출할 때까지 조선이공대학교에서 책임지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이 꿈꾸는 대학생활은 어떤가요? 예쁜 캠퍼스에서 어엿한 성인이 된 친구들과 대학생활을 즐기고 싶다고요? 시험 기간 도서관에서 늦은 시간까지 하는 공부는 정말 내가 대학생이 됐구나를 실감하게 할 텐데요. 학생 취업센터에서 운영하는 잡카페는 언제든 재학생들을 위해 활짝 열려 있답니다. 방문하면 무인 면접 시스템도 체험해 볼 수 있고 취업을 위한 다양한 활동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요즘 몸만큼이나 챙겨야 하는 게 마음 건강이라는데 학생 드림센터에서는 심리상담, 진로상담 등 다양한 상담도 받아볼 수 있답니다. 교수 학습센터와 학습 커뮤니티실도 구축돼 있어 자기주도적 학습 역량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취업률도 높고 학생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마련돼 있는 조선이공대학교, 어디에 위치해 있을까요? 우리 조선이공대학교는 광주 시내 충장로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정말 가깝죠? 전문대 하면 조선이공대, 취업하면 조선이공대.